오늘은 종로가 이 캠핑 용품점에 이렇게 왔습니다. 예, 마운틴 기어라고, 예, 육 번 출구에서 좀 나오면은 이 캠핑 용품 골목이 있어요. 예, 거기에 이 가게가 이렇게 있는데, 예, 여러 가지 용품, 캠핑에 필요한 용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뭐, 이 등산용품도 이렇게 많이 있고, 또 캠핑 용품, 백패킹에 또 필요한 배낭이라든가 용품들이 많은데, 우리 사장님, 사장님 되시죠?
예, 실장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실장님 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실장님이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시니까 아주 편하고 좋아요. 그래, 이렇게 손님들 오시면은 다 누구나 그렇게 잘 친절하게 잘 해주십니까?
아, 예, 그렇죠. 그건 기본입니다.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단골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이, 아, 그래요?
예.
단골로 이렇게 하시네.
예, 예.
그러면 여기에 장점은 뭡니까? 이 가게에.
어, 조금 더 프로페셔널 전문하고, 그 다음에 다른 매장 같은 경우는 판매가 위주의 목적이지만 저희는 실제로 등반이나 워킹을 하면서 직접 사용하면서 장단점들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고 맞춰드립니다.
나, 예. 아, 본인들이 실제 이렇게 체험을 하면 클라이밍도 하고, 아우, 여러 가지 다 취미 활동을 하시면서 취미 생활 그대로 접목을 했어서 아주 이게 전달을 잘 해주신다.
예. 클라이밍 암벽도 하고 트레킹 다 합니다. 예, 예. 예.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살아있는 전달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종로오가 지하철 타고 우리처럼 이렇게 한번 나와 보세요. 나오면은 이렇게 그냥 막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용기를 가지고. 예.